안녕하세요. Easy N Fast 인체드로잉의 닥터 임창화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빛과 어둠을 활용한 얼굴 명암을 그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두개골의 크기에 맞춰서 아래로, 그러고 들어왔지만 코에서는 튀어나오는 부분이 생길 거예요. 코를 가운데를 기점으로 약간 반사광? 뭐 이렇게 비춰지는, 뒤 공간 어딘가에서 비춰지는 이제 반사광이라는 게 있어요. 여기는 튀어나왔다가 들어가는 라인이란 말이에요. 자, 인중에서 팔자주름 넘어가는 부분, 자, 그러고 입술 어둡고 여기는 밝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잡아나가면 이제 되는 부분이에요. 네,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